기원전 이천 년 메소포타미아의 이신과 라르사는 티그리스강과 유프라테스강의 비옥한 땅 덕분에 급격히 성장했습니다. 이 도시들은 관개 농업과 청동기 기술을 바탕으로 군사력과 경제력을 키웠으며 인구는 각각 오만 명에 달했습니다. 점토판 기록에 따르면 이들 도시는 수메르 문화를 계승하며 법률과 행정 시스템을 정비했습니다. 기원전 천구백오십 년경 이신과 라르사는 광산과 농지를 놓고 첨예한 대립을 시작했습니다. 당시 기록된 점토판에는 라르사의 군대가 우리의 물밭을 불태웠다는 내용이 남아 있습니다. 두 도시는 유프라테스강의 물 권한을 두고도 갈등했는데 이는 메소포타미아 문명 전체의 생존과 직결된 문제였습니다. 기원전 천구백이십 년 약소 도시 국가들은 생존을 위해 강대국과 동맹을 맺기 시작했습니다. 라르사는 우르와 엘람을 끌어들인 것. 점토판 문서에는 우리의 맹세는 신 앞에서 영원하다는 동맹 조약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로 인해 지역 세력 균형이 크게 바뀌었습니다. 기원전 천구백오 년 라르사 왕 림신이 이신의 변경 마을을 기습 공격하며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당시 전술은 청동검과 방패를 사용한 보병 대열이 주력이었으며 점토판에는 피가 강을 적셨다는 생생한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이 전투에서 양측 모두 이천 명 이상의 사상자를 냈습니다. 천년간 지속된 전쟁으로 메소포타미아 남부는 황폐화되었습니다. 점토판 기록에 의하면 농작물 생산량이 육십 퍼센트 감소했고 기근으로 인해 인구의 삼분의 일이 사망했습니다. 한 문서에는 어머니들이 아이들의 시체를 먹었다는 충격적 내용도 발견됩니다. 이 시기 도시 국가들의 평균 수명은 삼십오 세로 급감했습니다. 기원전 천팔백팔십 년 전쟁 피로로 라르사 왕실 내부에서 반란이 일어났습니다. 점토판 기록에 따르면 장군 세 명이 임신왕을 암살하려다 처형당했습니다. 이신에서도 귀족들이 평화협상을 요구하며 왕권에 도전했는데 이는 메소포타미아 사회의 계급 갈등을 반영합니다. 기원전 천팔백육십이 년 이신의 장군 쿠두르 마복이 라르사 군대를 유인하기 위해 거짓 퇴각 작전을 펼쳤습니다. 점토판 군사 보고서에는 적을 협곡으로 유인한 후 불화살로 공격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전술로 라르사는 일만 이천 명의 병력을 잃었고 전쟁의 흐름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기원전 천팔백오십 년 니푸르 전투에서 이신의 연합군이 라르사를 괴멸시켰습니다. 당시 사용된 갈대보트와 강습 전차 부대가 승리의 핵심이었습니다.
점토판 승전 기록에는 적의 왕이 우리 발 아래 엎드렸다고 묘사됩니다. 이 전투로 사십 년간의 전쟁이 종식되었고 이신이 새로운 패권을 장악했습니다. 전쟁 후 이신은 정복 지역의 중앙집권적 행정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점토판 문서에는 노동자 배치, 곡물 배급, 법률 개정 내용이 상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히 눈무르가비 법전을 개정해 피정복민의 권리를 일부 보장함으로써 안정을 도모했습니다. 이 시기 도시 인구는 다시 사만 명까지 회복되었습니다. 이신라르사 전쟁은 메소포타미아 문명의 전환점이었습니다. 전쟁으로 개발된 청동 무기와 성벽 기술은 후대 바빌론 제국에 계승되었으며 점토판 기록들은 인류 최초의 체계적 역사 기록으로 평가됩니다. 그러나 사십 년간의 분쟁이 남긴 교훈은 번영의 기반은 협력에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이 기억은 이후 함무라비 법전의 평화 조항에 반영되었습니다.